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오늘 또 말복날인데 더울까봐 아침에 일찍 왔어도 여기 정상까지 지가 일찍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땀이 펠펠 나네요. 땀이 펠펠 나도 좋다고 올라옵니다. <laughs> 왜냐하면 여기 난초를 이렇게 보면 참 얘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잎이 이게 작년촉이거든요. 작년촉인데 잎이 다 큰 겁니다. 작년초. 근데 올 신아들이 이렇게 다 하나씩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씩 이렇게 잘 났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뭐 이렇게 보면은 약간 반은 깔아져 있는데 이렇다 할 뭐가 없어요. <laughs> 이렇다 할 뭐가 없어서 제가 얘는 그냥 여기다 두고 꽃이나 보겠습니다. 꽃은 달겠죠. 올해 꽃은 달렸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주 그냥 난초는 이쁘게 잘 생겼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또 멧돼지들이 여기는 멧돼지들이 많이 많이 들트는 데라 지금 난초도 많이 엎어졌어요. 어제나 보니까 어제쯤이나 다 들터놓은 것 같은데요. 이 멧돼지들이 보면은 어저께나 다 들튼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냥 다 들터놨어요. 이렇게 다 들터놔서 난초도 이렇게 다 엎어져 갖고 이 난초도 다 자빠져서 <laughs> 제가 몇 개 지금 여기다 주워다 놨습니다. 제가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렇게 멧돼지가 나와 쳐놓은 것을 제가 다 주워 왔는데 그렇게 좋은 난초는 없고요. 제가 봐서는 그렇게 좋은 난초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 난초를 몇 개 이렇게 갖다 놓은 것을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햇빛이 나네요. 햇빛이 이제 펑펑 나요. 땀도 나고 햇빛도 나고. 자요, 여기 제가 여기 이렇게 주워 왔습니다. 이게 멧돼지들이 이렇게 다 퍼뜨린 건데 그래도 얘네들 봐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요, 봐보세요. 진짜 뿌리는 좋습니다. 그리고 하도 멧돼지가 둥글리니까 <laughs> 얘네들이 제대로 크질 못했는 거예요. 요게 이제 한 2년 전 촉인 것 같습니다. 2년 전 촉. 얘가 2년 전 촉입니다. 요게. 얘가 근데 잎은 짧아요.
변으로서는 괜찮습니다만 끄트머리 마무리가 좋지는 않지요. 마무리가 이렇게 보면 삐죽하고 그냥 약간 노릇길이한 끼만 보이고 있습니다. 얘는 여기서 크다가, 얘는 이쪽에서 크다가 성장이 다 멈춰버렸어요. 멧돼지가 둥글려 놓고, 여기는 자주 멧돼지가 다 파직해서 이쪽 저쪽으로 파직힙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얘는 한번 또 봐보세요. 얘는 이게 작년 촉입니다. 작년 촉엔 이렇게 잎이 삐리하게 이렇게 까졌어요. 잎이 이렇게 까졌습니다. 잎이 이렇게 까지게 나오고, 올촉 보세요. 올촉이 어떻게 나왔나. 올촉은 진짜 변으로서는 좋게 나왔습니다. 변으로서 쪽 꽂았죠. 변으로 쪽 꽂고 여기 보세요. 마무리. 요 마무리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도 다 끝에 마무리가 이렇게 다 이쁘게 잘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얘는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얘는 제가 심어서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발전도 요런 데에서 두 굽은 발전됐습니다. 다 보세요. 이렇게 두 굽이요. 그리고 끝트리도 오가 갖고 끝트리도 딱 오가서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얘는 그렇게 뭐 특이한 점이 없어요. 얘는 그 대신에 여기 꽃대가 하나 달렸는데 <laughs> 꽃대가 달렸는데 얘가 뭐 소심은 아닙니다. 이렇게 봐도 소심은 아니에요. 뭐 까불 것도 없습니다. 어린 애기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얘는 이렇게 보면 끝트리 쪽에 보면 이렇게 끝트리 쪽에 보면 이렇게 끝트리 쪽에 보면 산반끼가 약간 걸려 있습니다. 산반이. 그래서 얘가 보면 여기 애매촉도 이렇게 탔어요. 근데 어찌 새끼촉은 좀 요건 하나 탔는데 새끼촉은 들었어도 약간만 들었어요. 약간만 들어서 꽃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그래서 내가 좀 놓고 갈까 하다가 보니까 꽃을 달아서 그렇고, 또 얘도 이렇게 파서 밀어 놓은 건데 <laughs> 얘도 밀어 놓은 건데 얘는 끼가 그렇게 이렇다 할 끼는 없는데 난초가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이쁘게 생겼죠. 이거는 갖다가 우리 구독자님들 난초 보내달라는 분들 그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난초는 그래도 끼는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셔도 이런 난초도 산에 가서 이렇게 찾으려면 또 없어요. 이런 난초도 산에 가서 찾으려면 없습니다. 또 얘는 얘도 얘하고 얘하고 다 고기고기에서 나온 애입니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들 둘이 다 둘 다 또 같은 자리에서 그 옆에서 나온 자리인데 뭐 이렇다 해 뭐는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뭐 다 이렇게 벌레가 먹어서 약간 노릇노릇한 것은 벌레가 먹어갖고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가져가지 않고 얘만 가지고 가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이 필요하신 구독자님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얘는 묻어놓는 걸로 여기다 잘 묻어놓고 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또 땀이 조금 식었습니다. <laughs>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땀이 조금 식었는데, 예, 얘를 여기다 묻어놓고 잘 묻어놓고, 예, 지가 가지고 갈 거 두 개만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는 산이 굉장히 깊어요. 이쪽으로는 굉장히 깊고 여기가 중턱 정도 됩니다. 여기가 한 중턱 정도 되는데, 봐보세요. 들판이 저렇게 멀리 있습니다. 들판이. 여긴 중턱 정도 되고, 예, 제가 뭐 이 난초들이 여기 또 여기 하나 또 있네요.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보세요. <clears throat> 얘도 생강촉입니다. 지금 생강촉에다가 어미는 이렇게 됐어요. 어미촉은 이렇게 됐고, 올촉은 어미촉 고분 발전했어요. 얘도 발전했기 때문에 얘도 가지고 가겠습니다. 가지고 가야 또 우리 구독자님들 또 끼 있는 난초를 몇 개씩이라도 보내드리죠. 제가 틀림없이 보내드립니다. <laughs> 왜냐하면 제가 보내드려야 제가 내년에라도 이렇게 견학장식으로 만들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왔다 갔다 또 구경도 하시고 산책도 같이 다니시고 그럴 공간을 제가 마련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님들이 많아야 또 재미도 납니다. 구독자님들이 많아야 뭐 몇십만 명은 안 되더라도 그래도 한 2, 3천 명 회원 가입이 한 2, 3천 명 정도 우리 구독자님이 계시면 그래도 제가 힘이 나죠. <laughs> 유튜브 해서 촌사람이 유튜브 해갖고 핸드폰만 가지고 참 그렇게 우리 구독자님을 많이 만들었다고 저도 또 어디 가서 말할 만한 하잖아요. 제가 컴퓨터 같은 건 잘 못해요. 겨우 컴퓨터도 그냥 가고 들어가고 이렇게 클릭해서 보는 거, 꾸밀 줄은 모릅니다. 꾸미는 것은 우리 동서가 옆에 있는데, 꾸미는 건 동서가 옛날에 카페 같은 것도 다 동서가 꾸며주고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카페가 다 죽었습니다. 이 핸드폰 때문에 카페가 다 죽어가지고 다 유튜브만 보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카페는 잘 들어도 안 갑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요즘에는 잘 키지도 않습니다. 여기 호랭이 가시나무가 아주 웅장하게 웅장합니다. 근데 이 호랭이 가시나무도 이렇게 잘 보면 무늬종이 있어요. 얘네들도 무늬종이 있어 가지고 무늬종 같은 거 하나 또 발견하면은 또 이쁩니다. 옛날에는 저도 하나 배양했는데 누구가 가져갔는가 생각도 안 나네요. 누구 줬는가. <laughs> 누구 주긴 줬는데 누구 줬는가도 기억이 안 나요. 오늘 구독자님 말복인데, 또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드시고, 또 산행 오늘 내일 모레 약 3일간입니다. 3일간 산행도 잘 하셔서 또 대박도 나시고, 또 산행 가셔서 주의할 점은 항시 벌, 뱀, 또 뭐죠? 풀독, 또 찐득이, 이렇게 네 가지를 항시 조심해야 됩니다. 다 독이 다 올랐습니다. 지금은 독이 다 올라가지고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뭐 난초는 제가 노다지 얘기한 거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뭐 딴 유튜브를 보시고 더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또 좋은 또 난초도 발견하시고, 뭐 넘 얘기 들을 거 없습니다. 뭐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놈들이 산에 가서 그거 산채해서 키워봐야 뭘 했느냐고 그죠? 그 산채인들이 산채 안 하면 좋은 난초가 나올 일이 없죠. 산채인들이 산채를 하니까 좋은 난도 자꾸 발견되고 하는 거죠. 뭐 있는 거 명명품만 가지고 해봐야 명명품 같은 거 이제 앞으로 한 3년만 더 가면은 너도 나도 다 갖고 있으면 맨날 그 똑같은 것만 갖고 키우면 재미가 없어요. 난초라는 것은 맨날 똑같은 거 가지고 배양을 하면은 재미가 흥미를 느끼지를 못합니다. 발전해봐야 이제 거기서 한 3년 발전하고 나면은 3년 발전을 하면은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발전될 뿐이지 더 이렇다 하기에 막 그냥 또 특이한 것이 튀어나오고 그러지는 않아요. 꽃도 홍화면 계속 홍화만 피지 뭐 홍화가 황화 피는 거 봤습니까? 홍화가 황화 안 핍니다. 절대 홍화는 맨날 홍화입니다. 우리가 발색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쁘고 조금 덜 이쁘고 뿐이지, 발색을 잘 하면은 꽃은 화려하고 더 이쁘죠. 발색을 못 시키면은 조금 희미하고 좀 끼리끼리 합니다. 단지 그거 차이점은 그것뿐이지 홍화가 황화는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3, 4년 발전을 하면 난초는 3, 4년 발전하면은 거기서 조금 더 발전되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새로운 난초를 찾아야 자꾸 또 좋은 난초가 자꾸 뭐 우리 눈을 즐겁게 해주죠. 사실 이게 눈을 즐거우라고 난초 집에서 취미생활하고 그러지 뭐 뭐 황금이 쏟아져서 취미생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또 본업이 또 이 난초로 본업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하시겠죠. 그러나 취미생활 하시는 분과 본업을 해놓으시는 분은 차이점이 많이 층화가 납니다. 그 양반은 그 양반대로 나름대로 해놓은 거고, 취미생활 하시는 분은 취미생활 하시는 분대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 그렇습니다. 지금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 난초가 5년, 10년 안에 가면은 전부 다 국민 난초밖에 안 돼요. 또 5년, 10년 가면은요. 지금 봐보세요. 천종 나온 지가 한 8년 됐다고 봐요. 앞으로 10년이면 18년이죠. 18년 되면 너도 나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때 가면. 천종이. 그러니까 천종보다 또 좋은 난초가 또 나와야죠. 자꾸. 그러기 위해서 자꾸 산에 다니고 돌연변이 찾으러 다니죠. 그래야지 그냥 있는 것만 갖고 배양한다고요? 있는 것만 갖고 배양하면 3년, 5년, 10년 가면 가격이 그냥 똥꿈 될 텐데 뭐 별 흥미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다지 도전하는 겁니다. 도전을. 꽃도 그렇잖아요. 꽃도 맨날 갖고 있는 꽃 맨날 보면 싫증나요. 그 옆에 사람들하고 교환도 하고, 그거 꼭 돈 주고 팔고 사는 것보다 교환하는 것도 재미납니다. 내가 또 두 축 주고 그 사람 거 좋으면 한 축만 주라고 하고, 내가 세 축 주고 그 양반 거 두 축 얻어오는 거고, 교환은 또 그렇게 물물 교환도 해서 배양하면 또 재미나요. 이 난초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열심히 배양하시고, 또 산에 다니시는 구독자님은 열심히 산에 가서 예쁜 난초 채취하시면 좋죠. 늘 건강하시고, 오늘 말복이니까 이제 곧 이제 가을이 문턱에 와 있잖아요. 이제 곧 시원해지겠죠. 8월 한 달 가고 9월 초순 되면은 시원해질 겁니다. 어제는 저도 더웠더라고요. 에어컨 온 때까지 에어컨을 한 번도 안 켜봤습니다. 아무리 더워도 에어컨을 켜보지 않고 그냥 선풍기만 갖고 살고 있어요. 올해는 잘하면 선풍기로만 넘어가고, <laughs> 그렇지 않으면은 에어컨 또 며칠 틀랑가는 그때 가봐야 알죠. 오늘 복날 또 계속 <clears throat> 3, 4일 연휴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